오케이. 자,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다음 거는 지금 저희가 중간에 탄을, 탄사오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갔는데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 여기서 이 손이, 이 손을 쳤을 때 이 변화를 느-, 보여드리려고 여기서 이걸 간 거지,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예, 원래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해, 해야 될 게 여기서 하나, 둘. 그럼 이제 점으로 방어하고 내려서 펀치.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붙인 상태에서 주먹을 다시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아, 반대로.
음, 다시 한번 하나, 둘, 아니요, 아, 어, 내리면서, 내리면서, 내리면서 그래야, 그래야 이 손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들어와야 저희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하나, 아, 하고, 아, 점 했다가 내리면서요? 아, 그러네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네. 둘,
둘, 그렇죠. 여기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상태로 보낼 수 있어요. 마지막 마무리를 이걸로 끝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예. 이분은 가만히 있어요. 예, 그대로요.
음,
이 한 분만 계속 방향을 하나, 이쪽, 이쪽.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시작하시면, 예, 이분은 그, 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자, 딱 요, 요, 요 팔꿈치 따라가면 안 돼요.
아, 그 자리. 네.
지금 내려가는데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이게 아니라 여기 있어야 돼요.
아, 하나, 둘,
그래야 저희가, 그렇죠. 그럼 저희 이 상태에 희운, 그렇죠.
하나,
나이스.
음, 네.
이렇게 붙어야 돼. 다시 한번. 하나, 주먹, 주먹.
둘, 셋, 넷,
그렇죠. 그렇죠. 예.
오, 하나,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어, 잠깐만요. 뭔가 잘못됐는데? 아, 이거구나.
요거예요.
셋, 넷, 다섯.
그렇죠.
네.
접수되셨습니까?
하나, 둘, 셋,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한 가지만 조금 더 긴 설명을 드리자면 주먹이 항상 먼저 가 있어야 돼요.
네.
예.
하나, 둘, 셋. 어,
하나. 예, 주먹이 왜 가냐면 저희는 항상 주먹을 먼저 보내야 된다는 생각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음.
비, 비어 있을 때, 얘가 놀고 있을 때 항상 앞으로 가야 돼요. 손이 오니까 저희가 이 손을 가지고 오는 거지. 예, 그래서 생각해 보시고 여기 있으면 천천히 이렇게 건드려 보세요. 하나, 둘, 예. 원래는 비어 있, 상대가 저의 손을 두 개를 동시에 터치하고 있을 때는 손이 나가요. 아니면 손이 하나가 가드에 없으면 저희 손은 무조건 나가 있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시도해. 그렇죠? 둘, 셋. 음. 다시 한번. 음,
그렇지.
위로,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걷어내고
네, 네.
그다음에
셋, 그렇죠. 하나, 둘. 이때 주먹 갔다가, 주먹 갔다가, 주먹이 오니까 방어, 주먹이 갔다가 주먹이 오니까 방어로 바뀌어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방어를 하면서 공격. 그렇죠. 다시 한번. 공격, 춘권, 이때 주먹 나갔다가, 그렇죠. 주먹에 부딪혔으니까 탄사오 공격 돌려주고. 예.
한번 맞 한번 더 해보자.
예.
내가 해볼게요. 응, 이렇게 힘 빼고 하나 하고 주먹하고 걷어내고
진짜로 잘. 어, 어, 다시요, 다시. 형님이 시작하셨던 거 아니에요?
난 이제 배, 난 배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배 치고 받고 이게 와서 이쪽 치고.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때 이제 뭔가를 걷어내는 건가요?
예. 아니, 아니요.
여기서.
자, 여기서 이분이 이렇게 쭉 뻗었잖아요.
응, 여기서.
쭉 뻗었기 때문에 이거는 방어가
응. 아, 이쪽 손을 쓴 거네.
지, 근데 원래는 이게 저희가 이렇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제 영춘권은
아, 그, 음.
아,
아,
여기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힘, 힘이, 힘이 이렇게 오, 오는 거기 때문에 이걸 갖다 미는 게 아니라
음, 여기서 이렇게,
아,
원래는 이동해야 돼요.
음, 음, 이동을 하고.
제가. 제가 이동해서 주먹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은 저희 제자리에서 하는 거니까 밀어놨다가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럼, 아, 이렇게 해서 오면 이걸로 맞고,
보내고.
안 맞아.
예, 하나,
이렇게 치고, 아, 요거 그대로 두고, 주먹 가고.
예, 그쵸. 주먹 왔죠?
여기서.
자, 이때 제가 내리잖아요.
응.
내리면 이 손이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먹을 한번 보내세요.
아,
주먹을. 그렇죠. 주먹이 올 때 제가 부딪혀서 이거를 보내는 거예요.
음. 아, 주먹을 내가 보내야 되네. 아, 한번 더 해볼게.
예, 다시 한번 해. 예, 한번 해보자.
한번 더 해볼게. 배, 둘, 주먹 오고, 여기 갔을 때 주먹 한번 보내면, 오케이, 오케이.
하나. 그렇죠. 주먹 먼저 오고, 이때 주먹. 그렇죠. 예.
알았어. 자, 한번 그대로 한번 보자.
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해볼게.
응, 예.
천천히. 이렇게 해서 치고, 그리고 맞고, 치고, 걷어낼 때, 다시 주먹 한번 갈 때, 접시로 막아야 되는 거야. 이 주먹 갈 때, 이쪽 안으로. 그렇지.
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형님이 주먹을 보낼 때, 주먹을 보낼 때 제가 주먹을 보내요.
음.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왜냐면 이분이 주먹이 먼저 시작, 시작을 했는데 제가 주먹이 회전하는 주먹이 먼저 들어가니까 그 힘을 못, 주먹으로 못 드는 거잖아요.
음. 아, 그때는 내가 딱,
형님은 지금 제자리에서 하고 있고 저는 회전을 주면서 펀치를 주는 중이거든요.
음,
그럼 어떤 힘이 강하냐면 회전하는 힘이 더 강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이 방어로 전향하고 여기서 공격을, 공격을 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공격을 들어오는 방향을, 오케이, 오케이.
예.
이렇게 됐어. 나는 때리고, 치고, 주먹, 걷어내고, 딱 주먹 갈 때, 돌아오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치고, 걷어냈는데, 이걸 치고 나 주먹이
주먹. 그렇죠. 예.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막 막혀서
간다.
응.
나 주먹을 일단 얼굴을 먼저
그럼 제가
어.
쳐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가나요?
그, 아니요. 그래서 지금 손, 손날로 하시, 손날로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주먹을, 주먹을 먼저 보내주셨다가,
여기서, 여기, 여기 왔어. 어.
아, 네.
주먹을 보냈다가,
아,
아,
주먹을 보냈다가 팔꿈치가 떨어지면서,
어.
아,
그럼 다시 주먹을 다시 내가 간다.
떨어지면서 이때, 어, 오잖아요.
그럼 다시 주먹을 가. 주먹을 가. 그러면 안 된다.
여기 밀어, 밀어줘야 돼.
그러면
아, 그렇죠. 응, 응.
떨어지면.
좀 이따 다시 올게요.
형이 지금 싸우는 애들 너무
예? 아, 됐죠? <laughs> 괜찮아요.
주먹을
됐어.
내가 이렇게 주먹을 치는데 들으면서 내가 주먹이 갈 때요.
그렇죠. 한 번만 더. 응?
음, 그 손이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다가 여기 갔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예.
나가, 계속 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손, 이분이 회전으로 펀치를 강하게 주니까 제가 여기서 부딪혀서 변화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공격을 돌려주는 거고, 받은 걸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흐름이 나와요. 요거, 요거, 요 흐름. 예.
셋, 넷, 다섯, 하나,
여기, 여기는 열심히 싸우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넷, 셋. 아, 싸우고 있다고요?
아, <laughs> 소문이에요.
다시 한번.
다시.
아직?
음, 하나, 둘, 어,
예, 안 돼.
아, 괜히, 괜히 긴장했어?
봐봐, 봐봐. 둘, 셋, 넷, 다섯,
자,
내가 그때 그랬지.
하나,
더 편하게 해야 된다고.
땡.
동작이 안 나오는 건 그 머릿속에 아직 그 동작이 안 들어와 있어서 그래.
둘, 셋, 넷.
속도는 그게 정립이 딱 돼 있으면 자연적으로 속도는 빨라져.
음.
응.
너 차례. 하나, 둘.
응. 늦어. 그러니까 이게 봐봐. 자, 이 상태 있을 때, 어, 내려봐.
네. 아,
얘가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다른 동작을 하려고 그러잖아.
네.
이렇게 했다가 늦어.
음.
아,
늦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 밀었을 때 이미 여기 있어야 돼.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쓰는구나, 다.
이미 여기 있어야 되고.
근데 사실 이게 손이 아래로 안 가도 되는데 상대방이 반응해가서 얼굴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가는 거거든요.
아니요, 제가 얘, 원래 이거를 반응하지 마.
네.
네.
반응하지 마.
네.
원래 용, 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러면 끝나잖아.
원래는 아 근데 그 다음 동작이 지금
원래는 하고 싶은 거. 근데 이게 여기서 이 사람이 이걸 당하지 않으려고 내렸잖아.
네.
내리고 펀치를 보내는데 내 손은 원래 가는 방향이 저 방향이었기 때문에
아, 그러고 나도.
음.
가서 펀치, 손 내리고 펀치.
아, 내려 펀치.
그냥 가면서 닿는 거예요.
이건 좀 신기하다 다른 거.
어, 원래, 원래 가는 방향으로 간 거야, 나는.
아니네.
원래 가는 방향으로 갔는데 그냥 닿는 거야.
아, 내가 내려온 건 내려.
그래서 이, 이 동작이 나오는 거야, 이 동작이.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구나.
어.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이거 항상 붙이고 있는데 이거 안 돼.
아,
상대가 내려갔는데 붙여서 따라가 내려가면 안 돼.
따라가면. 우리가 이게 습관이 돼 있으니까.
어, 원래 나는 내 할 것만 해야 돼.
음, 아, 그래서 맞아, 맞아.
원래 내 안 할 것만 해야 돼.
하는구나.
네가 항상 <laughs> 태국을 하다 보니까
아니, 태극권도, 그러니까 추수도 우리가, 우리가 추수를 할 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이렇게 따라오면 안 된다.
왜냐하면 상대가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난 몸통 비어 있잖아요, 사실.
톡?
어, 그냥 몸에다 이렇게 계속 밀어버리면 되는데 상대가 손 휘저은다고 거기에 맞춰서 계속 돌리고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음.
하다가 비면 몸통에다 쏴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손, 손은, 손에, 손을 막 이렇게 뭔가 손으로 뭘 해보려고 하니까
그렇구나. 괜히
네.
그게 문제예요. 손이 아니라 몸에다 댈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거잖아요.
네.
몸에다 빨리 붙여, 붙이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파, 손이 가야 되는 건 무조건 몸이에요. 얘도 우리가 추수할 때 보면 여기서 갈 때 타격이라고 보셔야 돼. 타격이라고 보셔야 돼.
네.
타격이라는 걸 보여야 되는데 얘를 자꾸 이렇게 걸, 제치는 거야.
네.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무조건 타격이에요. 타격.
쏘는 거구나.
어, 타격, 타격.
어. 이건 뭔가 좀
음, 타격으로 봐야 돼. 타격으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손, 아니, 원래, 그러니까 목적성이, 목적성이
뭔가 좀 <laughs>
네.
뭔가 제치는 용도가 아니라 중심으로, 척, 가장 우리가 원하는 척추 중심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다는 얘기야.
가장 원초적인 걸로 가야 돼. 이게 중선이란 건가?
음.
아휴.
하고, 배. 그럼 맞고, 나 주먹이 갔다.
그렇지.
하고, 나 다시 이 주먹 가려고 하는데 내가 막혔다?
음.
들어오면 이 주먹으로.
어, 근데, 이거 한 가지만 저, 보세요.
음.
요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네.
음.
이게 아니라,
아, 그대로.
여기서 이대로 쏴주는 거예요.
아.
근데 원래는 이,
내가 이렇게 주먹을 맞고 이렇게 가는 거지.
예, 주먹을 맞고 얘가 이렇게 올라와요.
어. 음.
이렇게 올라올 때, 올라올 때 방향을 틀어줘야 돼.
아,
음, 올라올 때.
예, 다 올라온 다음에 틀어주는 게 아니라
어.
올라오.
힘이 올 때, 힘이 올 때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음.
방향을 바꿔줘서
음.
네.
그때 타격을 하는 거예요.
올라갈 때 천천히 좀, 좀 천천히 해볼게. 다시 해볼게. 다 천천히 해보자. 가고, 배를 주는데, 맞고, 올라갈 때 치고, 내가 다시 갈 때 내가 맞고, 이렇게.
그렇죠. 예. 예, 눈을 좀 보세요. 눈을.
아,
<laughs> 얼굴을 좀 보면서.
어, 눈 쳐다봐봤다, 성 아니니까, 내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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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laughs>
치고, 하고, 주먹 칠 때, 하고, 내가 다시 갈 때,
예, 그렇지. 응. 근데 계속 감싸면 안 돼요.
아,
감싸, 이게, 요, 잠깐, 그, 여기 있을 때,
음, 음, 음,
아, 어, 지금 그러는 것 같아요.
감싸, 처음부터 감싸 내리는 게 아니라 일단 먼저 방향을 틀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 제가 해볼게요.
그럼 한 번만 처음 해볼까?
하나, 둘, 그쵸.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먼저 틀어줘야 돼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방향, 이제 형님.
음.
예, 여기죠?
음.
그렇죠. 여기. 예, 제가 몸으로 방향으로.
음. 다시 이쪽으로 싹 갈 때 막아주고, 그럼 다시 이쪽으로.
그렇죠.
음. 너도 김사범님 한번 좀 한번 느낌 닮아 좀 해봐.
한번 해보시죠.
김사범님 리드를 잘해주는 거야.
제가 갈게.
어?
그렇죠.
오,
네.
그러니까 이게 리드를 <laughs> 잘해주는 거야.
이제 선생님, 이제
아, 제가.
하나.
지연쌤이, 어? 아니야.
아, 아니.
어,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요 손, 요 손 따라가면 안 돼요. 제 팔꿈치.
아,
음.
여기 와야 돼. 그렇죠.
아,
음.
네.
어,
쭉 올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지연쌤이 다시 한번 고.
어, 어?
그렇죠. 따라오면 안 돼.
아, 그러네.
어, 여기, 여기는 확실하게 여기까지.
아, 네. 아, 네.
요까지.
아,
그렇죠. 요거 있어야 돼. 그러면 이때 바로 올라와요.
아, 이때, 아, 이렇게 올라왔을 때, 아,
예, 예. 그렇죠. 예, 주먹, 주먹 돌려서. 그렇지. 저를 밀어줘야 돼요. 음.
어, 그 힘에 맞춰서, 아, 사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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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시 한번. 그렇죠. 그렇지. 바로 올라와야 돼.
아,
그래요. 그렇죠. 다시 한번. 음, 리드를. 그렇죠. 음, 좀 더 편하게, 좀 더 편하게.
아, 힘, <laughs> 네.
괜찮아요.
힘이 너무 많이 때리고, 아니, 너무 힘이 세.
응, 괜찮아요.
아니, 힘이 너무 세.
어, 받는 건 잘하시는데, 리드는 아직, 예.
아, 맞네.
그렇지. 이때 바로 써야 돼. 예.
아, 이렇게요?
그렇죠.
아,
괜찮아요. 그렇게 원래 터치해야 돼.
아, 여기서, 아, 이게 좀 끊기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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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하나. 주먹 바로. 힘, 힘 빼고.
네,
편안하게. 응. 제가 해볼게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이미 여기 손들이 이미 타격이 들어가야 돼요.
음,
여기, 여기.
어, 빠르네요.
어,
응. 상대의 변화에 따라서 저도 그냥, 예.
아, 주먹 계속 가고.
주먹은 계속 가야 돼요. 다시 한번 지어주세요.
음, 주먹은 계속 가야 되네.
천천히. 하나.
주먹 와야 되네.
그쵸.
아, 이때,
이때 얘 여기 붙어 있지 말고 와서 주먹.
아, 또,
그렇죠.
또 와야 되네.
계속, 아,
그렇지. 그래야 다시 한
주먹 계속 와야 돼.
주먹이,
번 더, 한 번 더.
음, 계속 주먹 와야 되네.
하나. 주먹. 그렇지.
또 와야 돼, 주먹 와야 돼.
주먹. 그렇지. 아니, 그렇죠.
아,
어.
지연쌤은 한 자세에서
네,
배 때린 사람은 한
그대로 여기서 요 상태는
네, 네.
자세, 배 때린 사람은 한 자세, 배 때린 사람 한 자세, 한 자세, 배 때린 사람 한 자세,
다시 한번. 하나. 그렇죠. 그 상태 주먹.
주먹.
그렇죠.
아,
이 힘으로 변화, 변화가 이루어져야 돼.
배 때린 사람은 한 자세.
어,
다시 한번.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주먹.
주먹. 아, 이건데?
얘 말고 얘는 어, 얘 주먹.
네, 주먹,
그렇지. 다시 한번.
한 번 더, 배 때린 사람은 한 자세.
하나, 둘, 주먹.
주먹, 주먹.
음.
그렇죠. 다시 한번.
한 자세씩.
하나, 주먹.
주먹?
그렇지.
아, 계속, 계속.
응.
때리는 주먹, 주먹.
어, 그렇죠.
주먹.
주먹. 응, 그렇죠. 자세 바꾸지 말고 이 상태 그대로 있어요.
아, 네.
배 때린 사람은 자세 바꾸지 말고 그 반대로
다시 한번. 응. 하나.
아, 아닌데?
다시 한번. 응. 아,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응, 다시 한번. 응.
이렇게
그렇지.
어,
응. 터치하셔도 돼요.
네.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힘 빼면 돼요.
네.
힘 빼면 타격을 여기다 이렇게 댈 수 있어요.
아, 힘이.
근데 붙어 있으면 뼈에, 뼈를 때릴 수 있어요.
힘이 너무
<laughs> 응. 자, 제가 먼저 리드할게요. 하나, 둘, 셋.
배 때리는 그 근데 빨리
그쵸? 이제 동호쌤? 제가 해?
아니요.
하나.
아니야, 맞아.
그렇죠.
또 오는 거지.
다시 한번.
그렇지.
제가 할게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이 손이 안에 있다 바깥을 자주.
네, 네. 다시 한번 해봐요. 제가 해볼게요. 하나, 요쪽. 지금 제가 여기 안에 있잖아요. 요 손이 여기 있잖아요.
반대로
흉으로, 흉, 저희 흉으로 여기서 깐사오 할 때 이렇게 뛰어서 주먹이 가는 게 아니라 붙어 있는 상태에서,
자세 배 때리는 동작이 맞고
붙어 있는 상태에서, 붙어 있는 상태에서 주먹을 바꿔야 돼요. 저희는 여기서 뛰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뛰면 바로 얘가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하나,
맞고 맞고
둘, 셋. 그렇죠.
다시 들어오면 오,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이제 너가 이제 배 때리고 자세가 바뀌는 게 계속 한 자세지만
하나, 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하나. 얘 따라오면 안 돼. 얘가, 왜냐면 이미 시작하는 주먹이기 때문에 여기 붙어야 돼요. 그래서 공격, 여기도, 그렇지. 주먹이 먼저 와야 돼요. 주먹이 먼저 오고, 제가 여기서 주먹이 오기 때문에 제 공격을 먼저 듣는 거거든요. 이 공격. 그래서 이 동작이 바뀌어요.
이렇게
이 셀, 이 힘대로 바뀌어야 돼요. 다시 한번.
어우, 더 세네
하나, 그렇죠. 둘, 셋. 예. 그래서 지금 받아서 돌려준 거예요. 그 원리가 있어야 돼요. 제가 먼저 할게요. 그렇죠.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쵸. 지금 평, 선생님 회전할 때, 회전할 때 이렇게만 이동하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여기 에너지가 느껴지게끔 이동하셔서 펀치가 들어와야 돼요. 제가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하나, 둘, 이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상대 에너지 쪽으로. 제가 들어갈게요. 하나, 둘, 그쵸. 어, 맞아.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에너지가. 에너지가 우리 탄사, 탄사호가 돼 있을 때, 탄, 탄, 여기서 있을 때, 저희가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끌어내고
이 에너지는 안 돼요. 저희가 부실 땐 이렇게 부셔야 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내가 다시
하나, 둘, 그렇죠. 그래야 이제 제가 밀려나요. 그럼 안 밀려나려면 전마에서 구십 도로 더 돌아가서 저 돌려줘야 돼요.
공격을 하는 나 다시 공격하는
하나, 셋. 그렇죠.
내가 이제 걷어내고
그렇죠.
둘, 셋, 넷, 하나, 둘,
어, 얘가, 자, 지금 보세요.
예.
하랑이가 먼저 시작해볼까?
제가 먼저요?
어, 요거, 요거.
네, 둘.
그렇지. 얘가 조금 작용이 좀 있어야 돼.
아, 얘가 더 확실하게요.
어, 그래야 얘가 여기까지 들어올 거잖아요.
아, 맞아요. 저 계속 여기서 이거는 이게 좀 막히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어. 어, 얘가 이미 막히거든. 그러니까 얘,
이게 저는 하랑이가 할 때 이미 돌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막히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음, 아니야. 그래야 얘가 막혀야 원래는, 원래는, 원래는 제가 막히기 때문에
네. 네. 아, 네.
이거를 미는 게 아니라 여기 있어요.
오, 와.
아, 원래 위치는.
네, 원래는 위치는. 근데 내가, 얘가 시작, 우리 지금 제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네.
들릴 때 있잖아요. 이, 이 들리는 힘, 들릴 때 바꿔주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해봐.
네.
전환 구간이 있군요, 이것도 보니까.
응.
갈게요.
응. 네? 이때.
어.
아, 아, 올라 그러다가 이게 못하니까.
올, 올라올, 동적일 때는 내 힘, 힘을 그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데,
네.
정적.
멈춰 있을 때는 어려워요.
네. 그때는 오히려 체력 걸리고.
어, 그러니까 늦은 거야. 늦게 변화시킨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치사오라는 이것도 어쨌든 치사오인데 이거 할 때 언제 내가 이 힘을 방향을 바꿀 수 있는지도 생각해 봐야 돼.
네. 네.
내가 시작하는, 시작할 때 돌려줘야 예, 예, 예.
이것도 밸런스가 움직이는 기점이니까.
그러니까 그걸, 느- 그걸 자꾸 느껴야 돼.
여기구나. 여기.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거 느끼는 연습이에요, 이거. 그렇죠? 하나, 둘, 주먹.
아, 우와.
방어만 생각하지 마.
네.
방어만 생각하면 계속 막으려고만 해요.
네.
그게 아니라 일단은
아, 공격.
공격이 가야 돼. 공격이 가다 막히면 방어로 전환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 자체는 항상 나는 공격을 먼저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공격이야.
네.
이거 봐. 지금 또 여기서도 방어를 먼저 하려고 손을 바꾸려고 그러잖아. 그게 아니라 공격을 가야지.
아, 저도 그럼 여기서 바로 입장에서 공격을 해요.
그렇지. 공격을 가야 이렇게 밀려나든가 뭔가 내가 밸런스가 안 좋으면 무너지는 거잖아.
어허.
음.
그러니까 지금도 봐봐요. 자, 하나, 둘, 셋. 그치. 이때 이런 힘이 오니까 나도 그거에 맞춰서 변화를 주는 거지.
어.
방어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한 번 더 들어가는 게 전제가 되는.
음, 음, 음. 그래서 아까도 내가 얘기한 게 추수처럼 추수를 생각했을 때 손은 중심으로 척추에 있는 대로 가야 돼.
네.
그러니까 펀치는 항상 중심으로, 항상 중심으로, 항상 중심으로 가야 있어야 돼.
네.
어느 방향이건 간에.
어, 어느 방향이고 내 손은 중심으로 가야 돼.
네.
그러니까 공격, 무조건 공격이 먼저야.
네.
이게
공격? 근데 그거에 의존하면 안 되지 또. 그거에 의존하면 이런 현상 나오지.
아,
아,
어, 아니, 막 이렇고 얘도 막 나도
무너지는구나.
굳어버리는 거군요.
어, 서로 붙는 그 동작이야. 그게 아니,
그러면
변화를 느끼다가 필연을 찾아서 들어가는.
어, 그러면 이제 이걸 우리가 이 동작을 하는 이유가 변화를 빨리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럼
힘에 걸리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바꾸는 거야. 내 동작을.
하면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이- 아, 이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공격을 좀 이제 딱 들어가야 이제 그 과정이 변화가 있잖아요.
음, 음. 부딪, 아니, 느껴야 이제 변하는 거지. 어, 막혔네? 변화. 막혔네? 변화. 막힌 거를 계속 변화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딱딱한 걸 부시고 들어가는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딱딱한 부분을 빨리 흘려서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돼.
네.
자.